아가 인 건데
네.
인 게 연소되면
네.
씨오투랑 에이치투오가 나오는데 이거를 개수를 맞춰주면
네. 네.
이렇게 돼서
네.
씨오투는 세 개가 생기고 에이치투오는 네 개가 생겨요.
어, 그렇군요. 와, 선생님 멋져요. 이 어려운 문제를. 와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